네, 안녕하십니까. 상위 1%가 되고 싶은 1% 개미 일개입니다. 오늘 2025년 2월 13일입니다. 정규장 시간에 다 마감한 상태입니다. 오늘 또 시간외에서 어떤 종목들이 상한가를 갔는지, 또 얼마나 올랐는지, 또 내일은 어떨 것 같은지 한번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이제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JNTC 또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제 이제 JNTC가 4% 좀 넘는 상승이 나왔는데 29,000원이었잖아요. 29,000원 정도 이제 요 정도 갔다가 오늘 조금 넘어서고 그 부분 돌파를 못하고 다시 하락을 했는데, 저는 이거 이제 좀 하락하면서 좀 갭을 메우러 오지 않을까? 이게 시간에서 4% 넘는 상승이 나왔고 아침에 3.6% 정도 갭을 띄우면서 시작을 했는데 갭을 좀 메우러 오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한 요런 자리, 그리고 이제 어제 저희가 여기가 제가 매물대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요렇게 이제 매물대가 위에 산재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이제 여기서 지지 못 받고 떨어지면은 여기 요런 자리, 이게 지금 10월 16일에 25,800원 정도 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거기에 맞게 또 대응을 해야겠지만, 상승이 나왔다가 또 여기 한번 지지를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있어서 여기 어제 종가 무렵 자리하고 아까 25,800원 정도 되는 여기도 되겠네요. 요런 자리에 이제 걸어놨어요. 그랬더니 이제 고가로 상승을 하다 떨어지면서 제가 걸어놨던 그 부분에 한번 체결이 되고 이렇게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사자마자 바로 반등이 나와가지고 제가 한 타점 걸어놨던 분할 매도 물량은 이제 체결이 됐고요. 얘가 쭉 가지 못하고 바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또 횡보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어느새 오후장 들어서 조금씩 올라오더니 여기 이제 조금 가는가 싶더니 오전에 찍었던 고점 부근을 돌파를 못하고 저항에 부딪히면서 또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장 종가 부분에 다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엄청난 상승은 나온 건 아닌데 여기까지 왔다 갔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뭐 거기까지는 오지 않았으니까. 그래도 여기서 떨어질 때 샀던 물량이 다행히 수익권에서 정리가 되면서 뭐 약속하지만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오늘 이제 1700억이 좀 넘는 거래 대금이 터졌고요. 어제는 좀 못 미치긴 하지만 오늘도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시초가에 갭을 띄우면서 시작을 하긴 했지만 쭉 뻗어나가지 못하고 밀리면서 저가로 마이너스 3% 넘는 하락이 나오다가 다시 이제 밀어 올렸는데 그래도 밑꼬리를 달고 올라왔어요. 1700억이 넘게 들어왔고 어제 종가도 훼손시키지 않았고 오늘 밑꼬리를 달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내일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원체 많은 매물이 이제 깔려 있긴 하지만 오늘 계속 이제 어제도 근처에 왔고 오늘 또 한번 돌파를 시도하면서 두드려 놨기 때문에 이게 뭐 바로 내일 뚫을지 아니면 조금 더 시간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여기 곧 뚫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JNTC는 이렇게 이제 한번 살펴보고요. 그다음에 오늘 또 시간에서 어떤 종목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시간에서 지금 이제 상한가 간 종목 중에 마이크로컨텍솔, 뭐 어보브반도체, 뭐 엠케이전자, 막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오늘 반도체 종목이 좀 많이 힘을 못 쓰긴 했는데 시간에서 지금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대거 상승이 나왔습니다. 쭉 보면 밑에도 지금 보면은 제주반도체, 뭐 퀄리타스반도체 쭉 있어요. 뭐 가온칩스. 시간에서 왜 이렇게 대거 상승이 나왔는지 아직 사실 모르겠습니다. 어떤 기사를 찾지 못해가지고. 다만 이제 최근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어떠한 영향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내일 한 차례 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지금 마이크로 컨텍솔을 보면은 이렇게 바닥권에 있다가 이제 121선을 좀 넘어서고 이렇게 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시간에 이제 상한가 간 금액이 6,610원인데 요런 저항이 있어요. 여기를 또 넘어서면은 뭐 여기까지 올 수는 있겠지만 뭐 거래량이 너무 약합니다. 지금 3억 되는데 이게 내일은 또 얼마나 뭐 거래량이 들어올지도 모르겠고 여기 강하게 돌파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오늘 시간에 상한가를 갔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어보브 반도체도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상한가 금액이 이제 14,330원인데 14,330원이 이제 여기 위에 이제 매물대가 있어요. 얘는 지금 매물대가 엄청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켜켜이 쌓여 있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도 이제 지금 이 14,000원 부근에서 지금 며칠째 계속 저항에 부딪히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은 근데 1,100억이 넘는 거래 대금이 들어오기도 했고, 내일 또 얼마나 거래 대금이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이제 이렇게 돌파가 나올 수도 있죠. 뭐 마이크로 컨텍솔보다는 차트상에서는 좀 나아 보이긴 합니다. 엠케이전자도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이게 지난 2월 3일에 고가로 23% 정도 갔다가 여기 종가로는 마이너스 4%를 기록했어요. 이렇게 등락이 심했는데 그 뒤로 계속 이제 하락이 나오면서 여기 이제 21선을 딛고 이제 반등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8,990원이 대략 이제 요런 자리잖아요. 여기 이제 요렇게 저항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오늘 거래대금이 한 40억 정도밖에 안 돼요. 아까 마이크로 컨텍솔처럼 거래량이 너무 약합니다. 지금 이제 상한가 갔던 종목들 중에서는 그래도 어보브 반도체가 그나마 오늘 거래대금도 많이 들어오고 차트 모양도 뭐 다른 종목보다는 조금 나아 보이긴 하는데 너무 매물대가 많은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뭐 오늘 이제 시간에서 대거 상한가 갔기 때문에 한번 내일 반도체 종목군 자체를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그닥 추천드리진 않고요. 다만 오늘 이제 제주반도체가 뭐 비슷하죠. 제주반도체도 그렇고 뭐 퀄리타스 반도체도 그렇고 다 지금 바닥권에 있는 주식들이긴 해요. 제주반도체는 지금 한 뭐 지지난주부터 계속 꾸준히 상승이 나오고 있긴 한데, 오늘 이제 요런 첫 번째 매물대를 지난주에 넘어서 가지고 지금 며칠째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돌파를 했다가 더 가지 못하고 좀 떨어졌는데, 그래도 여기 17,000원, 17,200원 정도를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18,910원으로 6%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18,910원이 또 요런 여기 언저리죠. 여기 또 돌파하면은 또 2만원까지는 또 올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있는데, 역시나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떨지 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퀄리타스 반도체도 이제 다 121선을 돌파한 지 얼마 안 됐고, 요런 이제 또 박스권을 돌파하고 지금 여기 이제 위쪽에 또 이렇게 저항선에 부딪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근데 오늘 지금 여기 저항대를 벗어나지 못한 금액의 종가가 마무리됐어요. 5.7% 상승을 하긴 했지만 15,670원. 예. 거기 여기 이제 저항도 못 벗어나는 지금 상황이죠. 지금 뭐 시간에서 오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대거 이제 상승이 나와서 내일 뭐 한 차례 주의 깊게 볼 필요는 있겠지만 차트들이 다 밑에 바닥권에 있어서 딱히 이제 뭐 요 종목 좀 주의 깊게 보셔라 뭐 이런 만한 종목이 사실은 없긴 없네요. 근데 오늘 또 다른 시간에서 좀 상승한 종목 중에 HM파마라고 있어요. 이 종목은 차트상만 흐름을 보면은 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보다는 훨씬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 오늘 시간에서 3.3% 정도 상승을 하면서 18,090원 정도 되는 이제 거의 자리까지 이제 오는데 18,090원이 대략 이제 이런 자리더라고요. 요렇게 여기 보면은 상장 시초가에서 쭉 밀려서 종가를 형성했던 그 부분을 이제 12월, 작년 12월에 돌파를 해가지고 상승이 나왔다가 계속 그 자리를 지지를 받고 이제 횡보를 하다가 다시 그 자리를 이제 딛고서 올라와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돌파를 하고서 계속 꾸준히 상승을 좀 하다가 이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이제 18,190원, 18,100원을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여기 이날 2월 5일 날 그 자리를 이탈하게 됩니다. 이탈하고 다시 이제 이전 저점까지 내려와가지고 다행히 거기 좀 이탈하지 않고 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돌파를 시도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돌파를 시도하고 있고, 시간에서 여기까지 오늘 이제 오는 거 보면 강하게 여기 저항 라인에 부딪히고 있다 생각이 드는데, 이게 오늘 4억 정도밖에 거래량이 안 터졌거든요, 거래대금이. 이게 이제 어느 순간 뭐 요렇게 거래대금이 좀 들어오면서 이렇게 돌파가 나오면 또 이런 고점 자리까지는, 여기 고점 자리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내일 이 종목의 거래량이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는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던 반도체 종목들보다는 훨씬 좋아 보이는 차트긴 합니다. 다만 거래량이 너무 미진해서 내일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시고 접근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특별하게 시간에서 말씀드릴 만한 종목이 없네요. 이상 이렇게 한번 시간에서 좀 이슈될 만한 종목 살펴봤고요. 이상 상위 1%가 되고 싶은 1% 개미 일개였습니다. 오늘 시간에서 이런 움직임을 보였던 종목들이 내일 또 어떻게 오르는지 내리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